오랜만이다. 뭐 하러 왔죠?
슈트 댄스요. 오랜만에 찐리얼로 돌아왔습니다.
오랜만에. 찐 리얼로.
오! 이제 곧 얼마 안 남았...
형 어때? 형 좀 어려진 것 같지?
네?
좀 어려진 것 같지? 너랑 좀 동갑 같지 않아?
오케이, 한 0.5살?
아니야, 나 한 달 정도 어려진 것 같아.
누가요?
매니저님이.
한 달? <laughs> 안녕.
슈트댄스 망관부, 크래비티, 마이턴 망관부, 러비티 망관부.
망간부, 크래비티 망간부, 러비티 망간부, 사랑해요.
사랑해요. 안녕.
안녕. 야, 우리 리더는 다르단 말이야. serim 형 축하해요.
고마워.
내일 돌잔치 간다면서요?
응.
뭐 잡으려고요?
나 hyeongjun이 손.
아, 네. <laughs> 잘 알겠고요. 감자튀김이랑 형준 있으면 감자튀김 잡을 것 같았어요.
아니야.
아니, hyeongjun이 손으로 감자튀김을 집어서 먹을 거야.
hyeongjun이.
좋네, 괜찮네.
hyeongjun이가 먹어줄 거야.
serim이 형, 왜 33이에요? 어? 왜 33이에요? 오, 진짜 먹었어. serim 형이 드디어 끝났네요.
양 끝났다.
형, 그렇게 해도 형 안 닿아요.
아니야, 형 다.
야, 방금 이 형 머리 부딪힐까봐 이렇게 한 거 알아?
진짜 뭐야? 아니, serim이 형 오늘 무슨 일이에요?
형랑 똑같아.
어, 맞아.
이마만 너무 빛나는데요, 형?
내 기세 잘 받아야 돼.
거의 형만 잘 봤잖아.
만약에 여기서 셀카 찍으면 잘 나와. 맨날 여기서 찍거든.
형 지금 뮤비 찍는 것 같아요.
진짜?
그 맨날 뮤비에 이거 뜨잖아요. 원 동그란 거. 알겠어요.
어떤 거? 이게 이쁜 사진들.
막 요즘 막 인스타 방송도 킬 수 있더만.
라이브 맞아.
인스타 라이브예요 그게?
인스타 라이브.
예, 그것도 재밌을 것 같고.
인스타 라이브 좀 이쁘게 나와.
형 자체가 이뻐요.
진짜?
아니요. 우빈 형한테 우빈 형이 더 이뻐요 이러면 콩 이러는데 형한테 형이 더 이뻐요 하면 진짜?
응.
이렇게 하니까 뭔가 형 리액션을 해주기 싫은 느낌.
아, 진짜.
<laughs> 티옷 태형. 태형이 뭐예요 형?
카메라랑 너랑.
아, 방해하지 마. 안녕 태형아. 자켓 입었잖아요 내가. 그래서 자켓 때 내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옷을 이렇게 이렇게 치기로 했어요.
응.
근데 내가 안 해버린 거야.
까먹었어?
오늘은 하길 내가 안 까먹게. 아잉.
이렇게.
왜 형 안 놀아줘?
아, 두 장밖에 없어. 맞다. 그냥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. 포즈도 형이 다 해주세요. 어떤 포즈 할까? 의자 치울까 말까? 바닥에 앉을까 말까? 쓸까 말까? 누울까 말까?
그냥 대놓고 하는 생일 파티.
네. 왔어요.
뭐 하고 있어?
네.
serim이 형.
응?
좀 이따 생일 축하해요.
아, 형 아직 생일 아니야?
45분 뒤에 생일 축하해요, 형. 그래가지고 저희가 치즈볼로 생일 케이크 네, 형 해달라고 했잖아요.
치즈볼로 해주기로 했어? 맞아. 야, 근데 뭔가 좀 탑으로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.
어?
야, 루비야.
탑으로 싸고 싶다고?
좀 탑으로 살짝 뭔가 케이크처럼. 살짝.
어때요?
좋아. 근데 이거 살짝 이렇게 불편하니까 좀 이렇게 뭔지 알지? 가운데로. 야, 잠깐만, 이걸 내가 지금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. 나 좀 이따 볼게.
그렇죠. 들어가 있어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박세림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!
지금 살짝 뭐지 할아버지 손자들 막 온 것 같아요.
아니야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단골 자리죠. 네, 저희 샵의 단골 자리죠. serim 형이 지금 입술 안 발랐다고, 근데 제가 강제로 데려왔어요. 그래서 입술만 가리고 있습니다. 그냥 강제로 데려왔어요. 힘을 안 냈잖아요, 저한테.
형준한테는 절대 힘으로 못 이기지.
레드빛 활동을 하니까 <laughs> 저희 나중에 오늘 음악 중심이거든요.
립 좀 바를게. 왜 난중에라고 안 해줘?
아, 나중에 하지 않았어요?
나중에라 했어?
그런 거 같은데.
오늘 그거 갑자기 나중에라고 하는 거 같아. 이상해.
서울 사람인데
<laughs> 이상해. 형준이가 방금 나중에라고 했죠.
나중에 서울 사람인데 어떡해.
이상해. 원래 나중에 이렇게 해야 돼.
점프 뛰어가지고 이제 끝나고 와서 딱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아!
알았어.
하나, 둘, 셋.
왜 안 뛰어?
뛰자.
뛰면 할래.
자, 뛰어, 진짜 뛰어요.
뛰면 할래
뛰어, 형준. 하나, 둘, 셋.
아, 왜 이렇게 따라다녀요?
물 광고 찍는 거 볼래?
네.
역시 물은 역시. 네, 잘 나왔어?
네, 잘 나왔어요.
너가 잘 만져. 됐어?
됐다. 나 알았어! 나 알았어! 그만 자! 야, 그만 자!
야, 조준준 잘해!
여기 안에 학부모 들어와 있어요.
누구?
학부모 가운데. 아빠가 한 명 들어와 있는데. 구정모 씨.
네.
일어나서 자기소개 해주세요.
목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어?
나머지는 조용!
그 말 못하는.
엄격한 분위기에서 실시합니다.
엄숙한 분위기 아닌가요?
멈춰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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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감아, 눈 감아, 눈 감아. 야, 우리 serim이 개인 쓰지 말자.
그럴까?
응? 아니야. 말 들고 있다. 찍어줄게.
그지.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 그렇지. 이게 귀여워.
내가 형한테 온 이유가 있어. 너한테 온 이유가 있어.
나한테 왜 왔어?
이쁘게 찍어달라고.
잘 나올 것 같아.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. 할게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
오케이.
쭈그려 앉아봐. 귀엽게. 좋아. 하나, 둘, 셋.
잘 나올 것 같아요.
완전 잘 나왔어.
그래서 반달을 만들려면 이거 한번 도전일 것 같아. 이게 우주 짐 색깔이 검은 색깔이잖아요. 근데 제가 이게 사실 검은 색깔 쓴 게 아니라 남 색깔 쓴 거예요. 아유, 아 되겠지.
아, 뭔지 알았어. 뭔지 알았어. 뭔 느낌인지 알았어. 오, 대박. 우와, 쭈니 진짜 천재다. 진짜.
이렇게 하면 반달 됐나? 됐어요, 반달?
근데 좀 더 뭔가 좀 더 살짝 얇은 반달?
한 이 정도? 그거 알죠, 형? 그 지금 이거 빛나는 거 이런 거 여기에 빛나는 거 보이세요? 빛에 비춰서 이거를 여기에 놓고 싶은데 그런 거 하는 방법은 저는 모르겠어요.
쭈니는 할 수 있어.
아니 근데 왜냐하면 <laughs> 나도 이 어플 해야 되나? 이 어플 광고하는 거 알지만 이건 처음 써봐요. 그래가지고.
근데 쭈니는 할 수 있어.
다음 민희가 정해줘. 세림 형준.
오케이, 해주세요. 아, 전에 너무 옷이 나한테 붙어. 옷이 나한테 좀 붙어.
운동했잖아, 운동했잖아. 오케이, 안 한 거 같아.
내 헬스 근육으로 이렇게 쏘는
오케이. 왜 지금 이쪽은 게임 시작하기까지.
아, 너무 가까워.
준비 시작. 야, 물 튀어. 오! 유연성!
수달이다, 수달! 수달이다.
아, 나 물 빼야겠다.
아, 이거 뭔가 형준이 이름에 앨런이 있을 것 같고 앨런이 이름에 형준이 있을 것 같은데.
아, 어떡하지? 형준아! 갈게! 봐봐, 내가 형준이 여기 있을 것 같았어.
이거 사기친다, 사기친다.
아니야. 나 진짜 여기서 말했어. 형준이 이름이 여기 있을 것 같고 이렇게 했다고. 내가 형준아 하고 들어왔잖아.
그럴 리 없어.
네, 진짜. 줄다리기 하자, 줄다리기.
아, 3대 6으로 해볼래요?
3대 6? 3대 6. 그 대신 우빈, 나, 누구야?
태형.
누구야?
옆에 있잖아.
솔직히 힘은 내가 좋지.
아니, 태형.
아니.
나이스!
아니, 이어 뭐 한 게 없어, 이어.
나머지가 너무 달라.
아니, 왜 우리 탓을 해?
야, 재밌었다, 그치?
네. 솔직히 이겼잖아.
당연하지.
오!
오!
와,
진짜. 조명 없나요, 조명?
아이! 아!
1, 2.
누가 여자야?
저희가 반전을 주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한 달 동안 연습했습니다.
저희 사실 사기입니다.
그거 말하면 어떡해.
장기자랑 연습하러 왔습니다.
장기자랑 한다 해서 저희가 또 빠질 수 없죠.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려고 오늘 왔는데
누가 봐도 장현승 선배님 하실 줄 알겠지만 저는 바꿉니다.
체인지, 반전이 있습니다. 할 수 있어. 우리 이거 진짜 웃으면 안 돼, 우리가 할 때.
우리 진지하게 해야지.
차,
차.
할 수 있지?
형, 나 한 마리 와요.
좋다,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,
좋다, 좋다, 좋다, 좋다. 일수를 그 훔치고 멀리 달아나 버려. 형이 달아나.
달아났대.
형이 달아나요.
네,
<laughs> 오지 마. 내가 갈게. 아, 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오지 마. <laughs> 네, 일수를 그 오지 마.
처음으로 웃으면서 들어오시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저 친구 마음에 들구만.
맛있다.
맛있다고?
맛있다.
마음을 받으시겠습니까?
내 동생이니?
내 동생아! 형아, 미안해.
저한테 하트를 앞으로도
더 줄게.
형, 내가 형 기억 잃었을 때 다시 기억 잃게 하기 싫었는데
다시 기억을 잃게 해줘.
준비 시작!
1번 올라가.
그 형준이가 묶고 더블로 간 거지? 묶고 더블로 기억도 잃는 거지.
자, 준비 시작!
아이고. 야, 묶고
트리플로 가면 기억을 잃는데
트리플로 간 거 같아.
그니까 나 serim 형 이긴다 하나.
자,
serim 형 봐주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 난 처음이야. 난 너밖에 없어.
동생 형의 아름다운 에피소드에 위하여.
하고 또 우리 유행어 하나 만들고 딱 끝내면 얼마나 완벽해.
이쁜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데
이거 딱 엔딩에서 딱 하면. 그럼 형준이 먼저 갈까?
아, 하나, 둘, 셋.
1번! 1번! 1번!
어? 제 동생 serim이와 주고받으려고 합니다. 좀 거대한 동생이긴 한데.
와, 그렇네.
아, 근데 잠깐만, 내가 방금 생각한 게 이 형은 어차피 벌칙 안 하잖아. 이 형 갑자기 어떡해.
아, 까먹었구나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딴단. 와! 딴단. 와!
뭐예요, 뭐예요?
아, 송영.
그니까.
와! 안 먹었어?
네트야, 네트.
아래로 내려왔어. 폰만 잡는데요, 폰만 잡는데요.
야, 너 몇 살이야?
3대 3인가 지금?
폰만 잡는데요.
내 거.
잘생긴 멤버부터 개인 인사 부탁드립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대박인데.
샘 씨는 원하는 수식어.
저는 뭐 굉장히 팬들도 동물 되게 많이 닮았다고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형준이가 옛날에 추천해준 북극여우?
네.
닮았어, 닮았어.
북극여우.
네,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아.
네, 저 달라진 거 없어요, 러비티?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질문이지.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맞춰주세요.
염색했어.
아, 형이 왜 맞춰? 형이 왜 맞춰? 뽀염 안 했는데. 둘 중에 누가 더 바보예요? 그게 질문이에요, 러비티? 어떻게 우리 두 명한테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?
그거는 코 크기와 비례하죠. <laughs> 저는 바보는 아니에요.
나가라.
코부격차.
코부격차? 빈부격차 이런 건 들어봐서 코부격차는 처음 들어보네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나한테?
어떻게 그런 말을 나한테 코부격차? 코부격차? 지금 우리 엄마가 이거 보고 있을 텐데? 코부격차?
아직 안아주고 파이팅하자 세림아. 1년 전 세림.
자, 한 줄로 서실게요.
안아줘야 돼요.
한 줄로 서실게요.
네. 뭐야? 왜 안길 때 저렇게 안겨?
형준 오늘 대성통곡 하겠는데?
형준이가
몰라.
몰라.
뭐야?
야, 형준이 나중에 자기 거 편지 읽으면은 진짜 거의 뭐 혼나겠는데?
밑에 휴지 깔아놔야 될 것 같은데. 엉덩이 젖을 것 같은데.
아니 저기 형준이 앞치마 좀 둘러주세요.
엉덩이 젖을 것 같은데.
또 변함없을 형준이에게. 안녕 형준아, 잘 지내고.
뭐야. 잘 지내고.
안녕 형준아, 잘 지내고 있니? 열심히는 하고 있지?
끝나기 전에 안아달래. 분명 러비티를 안아달라는 것 같다는데, 그지?
아니야, 이게 맞을 거예요.
진짜? 어. 안녕 러비티.
안녕.
안녕.
하나, 둘.